잠깐 졸았다가 눈을 떴는데 팀홀튼이 보이면 네가 지금 캐나다에 온 거다라고 <laughs> 이야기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네.
아이스캡, 그리고 이제 더블더블, 이제 프렌치 바닐라. 초기에는 사실은 다 잘 나갈 것 같기는 해요.
저만 해도 일단 가면은 전 한 세 잔은 먹을 것 같거든요.
네.
과연 스타벅스의 매출 스펙트럼에 가까울지, 그 파스쿠찌 투썸의 매출 스펙트럼에 가까울지.
근데 진짜 쉽지 않을 거다.
네.
네, 쉽지 않다라는 좀 생각은 해봅니다.
일단
네, 오늘은 국내 1호점 오픈을 앞두고 있는 팀홀튼이라는 캐나다 국민 카페 브랜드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두 분 소개를 간단하게 부탁드릴게요.
저는 예비 창업자들의 상권 분석을 돕는 부자 창업 스쿨을 운영하는 이홍규라고 합니다.
네, 저는 대전과 부천에서 챔프스페이스 커피 로스터스를 운영하고 있는 커피와 술을 섞어서 창작 커피 칵테일을 만들어내는 분야의 2018년도 국가대표 바리스타 강민서입니다.
팀홀튼은 어떤 카페 브랜드인지 바리스타님께서 간략하게 설명을 좀 해주시겠어요?
네, 팀홀튼은 사실은 캐나다의 국민 카페라고도 이야기를 할 수 있는데요. 캐나다 하면 아이스하키의 강국 아니겠습니까? 토론토 메이플 리프스라고 하는 하키팀이 있는데 그 하키팀의 전설적인 선수가 바로 팀홀튼 선수였습니다. 그 선수가 1964년도에 그 도너츠 가게를 시작으로 했고 그 후에 이제 여러 세계 기업들이랑 함께 이제 좀 인수가 되면서 현재 기준으로 약 한 5,300개 정도의 지점을 가지고 있는데 캐나다에만 무려 3,500개가 넘는 지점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거 보니까 캐나다의 정말 국민 카페, 국민 기업이다라고 뭐 간단하게 이야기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잠깐 졸았다가 눈을 떴는데 팀홀튼이 보이면 네가 지금 캐나다에 온 거다라고 <laughs> 이야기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네.
두 분께서 혹시 경험이 있으신가요? 뭐 간접적으로라도 좀 들으신 부분이 있는지 뭐.
제 와이프가 캐나다 어학연수를 하면서 10개월 동안 그 팀홀튼에서 일을 했었대요.
네네네.
그러면서 이제 얘기하는 게
오.
네.
그 안에서 도넛도 직접 만들고 샌드위치나 햄버거, 스프 같이 먹거리들이 많기 때문에 그 던킨 도너츠와 좀 유사하다라고도 얘기를 하고 마치 김밥 천국처럼 식사를 할 수 있는 장소로도 활용을 하고 있다라고 하고요. 그리고 아플 때 우리는 죽을 먹잖아요. 외국 사람들은 수프를 먹는데요. 그때 감기가 걸렸을 때 팀홀튼에 가서 마치 본죽에 우리가 가는 것처럼 그런 용도로도 이용을 한다 하더라고요.
아. 음.
그래서 좀 정말 캐나다 사람들도 사랑하는 브랜드고 캐나다에 대한 경험이 있는 분들이 꼭 오픈하면 가고 싶어 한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음. 아. 저 사실 팀홀튼을 뭐 경험을 해본 적은 없는데 아무래도 현업 종사자이고
네, 네.
결이 좀 다르다고 해야 될까요? 저는 어쨌든 프랜차이즈 시장이 아니라 스페셜티 커피 시장의 마켓에 있다 보니까 촉각을 곤두세우고는 있지만 그래서 뭐 큰 녀석이 오구나 정도로 인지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저는.
그렇죠.
한국 소비자 특성에 맞추어 보았을 때 어떤 시그니처 메뉴들이 좀 유효하게 소비자들의 입맛을 좀 자극할 수 있을까요?
그 아이스캡, 그리고 이제 더블더블, 그 다음에 이제 프렌치 바닐라, 요 세 가지 정도의 메뉴가 있을 것 같은데 초기에는 사실은 다 잘 나갈 것 같기는 해요.
네. 네.
궁금하잖아요.
맞아요.
네네네.
너무 궁금하잖아요.
저만 해도 일단 가면은 전 한 세 잔은 먹을 것 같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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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메뉴를 계속해서 만들어내는 입장에서 보면 지금의 한국 소비자들의 눈으로 봤을 땐 새롭진 않다. 우리는 카페 투어를 하는 민족이고 그 10만 개가 되는 카페에서 너무나 색다른 메뉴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사람들의 기준치가 되게 높아요.
네.
제가 되게 좋아했었던 브랜드 중에 하나가 강릉에 있는 텐마루 커피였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17년도만 하더라도 흑임자 커피,
네네네.
아, 예.
그죠?
네.
흑임자로 크림을 만들어서 그기 위에 에스프레소를 얹어준다고?
네.
센세이셔널 했거든요.
네.
물론 그때나 지금이나 같은 맛이겠죠. 그런데 그때 느꼈었던 감흥을 느낄 수 없어요.
어, 있으니까.
너무 많이 이제 <laughs> 너무 많으니까.
네.
근데 다만 기대를 하는 건 세월이 주는 힘인 것 같아요. 2004년도에 이제 캐나다 옥스퍼드 그 사전에 더블더블이라고 하는 단어가 등재될 정도로 뭐 굉장히 많은 사랑을 받았던 메뉴이기 때문에 캐나다 사람들이 왜 이렇게 이 커피를 좋아했을까라는 걸 좀 생각을 해본다면 좀 그 세월의 힘을 좀 무시할 수 없다라고도 좀 이야기를 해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네. 네네.
근데 그런 생각도 드는 게 약간 그 아는 맛이 무섭다고 그 달달한 그런 맛을 또 한국인들이 많이 좋아하기 때문에 음,
아, 아는 맛이 무섭다. 그 말이 아주 딱 적당한 말인 것 같아요.
그래서 팀홀튼이 그 더블더블이라는 음료의 그 맛의 묘사를 고급스러운 믹스 커피라는 표현을 공식적으로 <laughs> 해놨더라고요.
네. 아,
그러니까 아는 맛이 무섭다는 표현을 그 마케팅 차원에서도.
우린 모두 알고 있으니까요, 그 맛을.
예.
<laughs>
<laughs> 일단 메뉴를 좀 살펴보니까 가격적인 측면에서는 던킨 도너츠가 많이 생각나긴 하거든요. 근데 던킨 같은 경우는 아메리카노 기준으로 3,700원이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여기는 4,000원으로 약간 던킨보단 프리미엄을 갖고 좀 시작하고 있지 않나 하고 있고, 커피 원두도 지금 아라비카 100%를 표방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조금 고급스러운 커피 전문점 이미지를 가져가려고 하는 것 같은데 과연 맛에서도 어떤 차이가 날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블랙 커피고 이건 더블 더블이고 이건 아이스캡입니다. 먼저 블랙 커피부터 맛을 좀 볼게요. 생각보다 맛있었어요. 별로 기대를 안 했는데 저는 스벅보다는 맛있는 것 같아요. 스벅 브루잉보다. 사실 그 아라비카 원두라는 마케팅이 전 크게 의미가 있을까 싶기는 했는데 나름 산미도 잘 살리고 로스팅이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스벅 같은 경우는 그 기본이 다크 로스팅이다 보니까 조금 원두 자체의 개성은 많이 죽는다는 인상이 강한데 이 정도면은 나쁘지 않다는 생각이 드네요. 가격적인 측면에서도 스벅보다 싸기도 하고. 그리고 다음으로 팀홀튼의 어떻게 보면 시그니처 메뉴죠. 더블 더블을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블 더블은 그 브루커피에 설탕 2개랑 그 크림 2개가 들어간다고 해서 더블 더블인데 그 메뉴 구성을 보시면은 싱글 싱글로 주문을 해서 그 크림 하나에 설탕 하나를 넣고 드실 수도 있고, 좀 더 단맛을 원하신다 하면 트리플 트리플을 주문하셔가지고 크림 3개, 설탕 3개 넣어달라고 주문하시면 됩니다. 마셔보겠습니다. 생각보다 달지가 않네요. 지금 블랙커피를 마시다가 마셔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게 아마 고급스러운 믹스커피의 맛이라는 그 공식적인 표현을 본 것 같은데 믹스커피보다는 고급스러운 맛입니다. 그게 왜 그렇게 느꼈냐면 저는 사실 원두의 개성이 전혀 안 드러날 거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 정도면은 이들이 표방하는 약간 아라비카 원두의 개성도 느껴지면서 적당히 달고 부드러운 커피를 마시고 싶을 때 생각이 날 것 같아요. 좀 라떼랑은 또 다른 느낌입니다. 이게 우유 베이스가 아니니까. 그럼 이제 또 다른 시그니처 메뉴죠. 아이스캡을 마셔보겠습니다. 아이스캡은 제가 알기로는 그 자바 믹스에 시럽이랑 얼음이랑 이렇게 갈아서 만든 음료로 알고 있는데 아이스 카푸치노로 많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카푸치노랑은 다른 음료인 것 같고 이렇게 보기에는 일단 슬러시 형태인데 마셔보겠습니다. 아, 이건 딱 그거네요. 스타벅스 가시면은 프라푸치노 있죠. 딱 그 에스프레소 프라푸치노 맛인데 그거보다는 좀 더 부드러운 느낌? 제 입맛은 조금 답니다. 더블 더블 정도면은 적당하지 않을까. 그럼 한국 진출 소식을 들었을 때 좀 어떤 생각을 가지셨을까요, 두 분께서는?
그 1999년도에 스타벅스가 이제 처음 들어오고 나서 굉장히 큰 반향을 일으켰거든요. 거의 한 2011년도, 12년도까지는 정말 프랜차이즈 전성시대를 열었다 할 정도로 많은 반향을 일으켰기 때문에 약간의 기대감과 호기심 정도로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저는.
네.
저는 들어온다고 했을 때 그 이제 점포에 대한 확장을 어떤 방식으로 진행할지 약간 기대 아닌 좀 궁금했던 점이, 스타벅스가 우리나라에서 빠르게 성장할 수 있었던 요인은 점포에 대한 출점 방식을 가맹이 아니라 직영으로서 진행을 했어요.
그쵸.
투썸 플레이스나 파스쿠찌, 할리스 같은 경우는 가맹과 혼합을 해서 진행을 하기 때문에 어떤 상권에서 출점을 하기 위해서는 인근에 있는 가맹점에 대한 영업권을 보호해줘야 되는 그런 제약이 따라요.
그렇죠.
하나의 핵심 상권에 여러 개의 매장이 위치할 수 있는 스타벅스의 이런 부분은 어떻게 보면은 그 상권 자체를 장악할 수 있는 부분이 생기기 때문에 팀홀튼 입장에서도 가맹사업 쪽보다는 아무래도 직영사업 쪽으로서 핵심 상권에 좀 들어가는 요소를 좀 전략으로 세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팀홀튼은 다양한 먹거리가 페어링되는 메뉴잖아요. 이걸로 인해서 매출에 대한 1인당 객단가가 올라갈지, 그 신논현에 위치했던 그런 비싼 임차료를 감당하기 위해서는 정말로 많은 사람들이 방문해줘야 되고, 이게 실제 오픈을 했을 때 구매 양상이 대량 구매로 좀 이어질지가 좀 궁금하긴 합니다.
그럼 자국에서는 좀 굉장히 대중적이고 약간 저렴한 카페 이미지인데 해외 프랜차이즈 지점들에서는 조금 다른 포지셔닝을 가지는 것 같더라고요.
지금 15개국 정도에 나와 있는데 그 프리미엄 마켓 그 마케팅을 많이 하고 있는데 당연한 수순인 것 같기는 해요. 나는 고가 정책을 쓰는 게 브랜드 이미지나 그리고 새로운 시장에서의 개척점을 좀 잡을 수 있는 후킹 역할을 해줄 거니까.
마케팅 포인트가 다르다는 것은 원두의 경우를 예로 들면은 그 원재료인 원두의 품질이나 뭐 어떤 가격 측면에서 다르다는 걸까요?
아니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아마 동일한 맛을 내기 위해서 원료적인 측면이나 이런 부분들은 다 비슷할 텐데 캐나다 자국 내에서 소비를 했을 때 인프라나 거기에서 들어왔었던 물류 시스템이나 해외 브랜드에 가서 실제 사업을 하는 거는 또 다른 영역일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서 분명히 가격적인 측면이 좀 다를 거라는 생각이 들고,
팀홀튼 같은 경우는 뉴욕이랑 말레이시아에 로스터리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럼 아무래도 그런 부분도 작용을 하겠네요.
네, 크게 작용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커피 가격에. 네.
그리고 덧붙이면은 이제 그런 부분도 있어요. 지금 팀홀튼 같은 경우는 마스터 프랜차이즈로 가져오는 거거든요.
네.
본부 쪽으로 로열티를 지급하게 돼 있어요. 뭐 3%면 3%, 5%면 5%, 이 정도 수준으로 보통 진행이 많이 되는데, 그 정도의 추가적인 비용도 발생되기 때문에 어쩌면은 그 실제 메뉴에 대한 부분도 어느 정도는 반영을 해야지 좀 손익에 대한 게 맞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네. 프리미엄 마케팅이 어쩌면 필연적인 걸 수도 있겠다는 <laughs> 생각이 또 드네요.
맞습니다.
그럼 이제 도넛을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캐나다에서 제일 잘 나가는 도넛이 이 보스턴 크림 도넛이랑 이거 Canadian 메이플 도넛이 가장 잘 나간대요. 일단 빵이 되게 폭신폭신하고요. 아까 그 가격적인 측면에서 던킨이랑 비교를 드렸었는데 던킨보다 조금 더 부드럽고 케이크 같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지금 위에는 메이플 시럽으로 코팅이 돼 있는데 메이플 향이 올라오면서 그렇게 막 많이 달진 않아서 아까 그 더블더블 먹었을 때처럼 적당히 달콤한 도넛을 즐기고 싶다 하면 이 메뉴 추천드립니다. 팀빗을 먹어볼게요. 팀빗이 캐나다 전통 도넛이래요. 아마 모양 자체로만 보면은 던킨도너츠 먼치킨을 많이 생각을 하실 것 같은데 아, 안에 레몬 필링이 들어있네요. 계속 단 거를 먹다 보니까 약간 물리고 있었는데 상큼하게 약간 리프레시 되는 기분이 있습니다. 물론 필링 자체도 달긴 한데 도넛 먹다가 약간 질리시면은 요거 한 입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 먼치킨이랑 비교를 하자면 이게 팀빗이 10개에 7,000원으로 책정이 돼 있어요. 던킨도너츠는 개당 한 300원에서 500원 정도 했던 것 같은데 그렇게 따지면 약간 더 비싼 수준인 거죠. 근데 확실히 비싼 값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 도넛이랑 같은 반죽인 것 같아요. 굉장히 촉촉해서 케이크 같다는 느낌이 들었고. 팀홀튼은 왜 국내 첫 플래그십 스토어 진출지로 강남을 점찍었을까요?
실제 강남은요, 대한민국의 1등 상권이기 때문에 초반에 들어왔을 때의 홍보 효과라든가 매출액을 만들어내기에 가장 유리한 장소로 생각할 수밖에 없고요. 고려해야 될 사항은 강남대로 라인이 원래는 패션 관련된 브랜드들만 입점되던 자리였어요. 그런데 이제 몇 년 전부터 강남대로 라인에도 이제 요식업 관련된 그런 브랜드들이 들어가기 시작을 했죠.
네.
평당가가 상당히 비싼 자리들이거든요.
네네.
그 비용마저도 이 브랜드에 대한 홍보를 할 수 있는 마케팅에 대한 관점으로 바라보면은 충분히 감당할 수 있는 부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팀홀튼이 자리 잡은 그 어반하이브 건물의 임대료는 좀 어느 정도?
일반적으로요, 그 이면 골목에 있는 임차료들이 비싼 데들이 보통 한 평당 30만 원 정도 하거든요. 10평이면 300이면 벌써 비싼 금액이잖아요.
엄청 비싸네요.
네. 그런데 어반하이브 지금 팀홀튼 위치한 장소는 평당 100만 원 수준입니다.
헉, 평당 100만 원이요?
네, 실제 면적이 89평 정도가 나와요.
네. 네.
그러면은 이제 계산이 나오시죠. 그리고 <laughs> 보통 보증금을 산정할 때는 월세 곱하기 10 혹은 12 정도를 산정을 해요. 일반적으로. 실제 그 정도 금액으로 보증금이 세팅이 되어 있고요. 거의 억이 나가는 거죠.
네.
월마다.
사실 올해 같은 경우는 굉장히 버거의 성지로도 유명해지기도 했었잖아요.
맞아요. 네, 쉑쉑버거가 강남대로에서 1호점을 시작을 했어요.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요식업도 강남대로에서 이 정도의 매출액이 나올 수 있다라는 좀 보여준 선 사례가 됐죠.
네네.
그래서 이후에 들어가는 그 굿스터프 이터리도 그렇고 그리고 수퍼두퍼도 그렇고 파이브가이즈도 그렇고 강남대로를 선택하게 되는 이유가 실제 쉐이크쉑이 엄청난 성과를 냈었고, 그러면은 우리도 한국에 진출하는 마당에 우리도 강남대로 라인을 들어가야 되지 않겠어? 라고 판단을 하게 되는 거고, 근데 문제는 초기에 매출액을 어디까지 이어나갈 수 있는지. 보통 강남대로에요, 매장이 생기면은 한 달, 두 달, 길게는 석 달 정도는 무조건 줄이 세워집니다.
왜냐면은 가시성도 좋고 정말 대한민국에서 가장 많은 사람들이 다니는 그 메인 대로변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찾아갈 수밖에 없는데요.
네네.
결국 한 매장이 오래가는 브랜드가 될지 아니면은 짧은 기간만 머무르고 사라지는지를 보는 거는 재방문이 얼마나 일어나는지에 따라 달라지는 것 같아요. 이제 카페 프랜차이즈를 보면은 기존에 지금 팀홀튼이 위치한 자리가 원래도 투썸 플레이스가 운영되던 자리였어요. 22년 여름에 그 투썸 플레이스가 동쪽 라인으로 한 200m 정도 이전을 해서 오픈을 하게 됩니다. 그 매장도 지금 매출액이 한 8천만 원 정도는 나오고 있고요.
네.
교보타워 쪽에도 이제 지하에 그 폴바셋이 있는데 거기도 한 7천만 원 정도 매출액이 나오고, 가까운 거리에 그 메가커피도 위치해 있어요.
네네.
그 매장도 현재 한 7천만 원 정도가 나오는데, 이 데이터를 보면 느낄 수 있는 게요. 강남대로 인근에 있는 그런 카페들은 일반적인 평균 매출액 대비해서 한 40%에서 70% 정도 높은 매출액이 확실히 나오고는 있어요. 그래서 대부분이 좀 준수한 매출액을 좀 보이고 있다. 단지 이제 강남대로 메인 라인에 고임차를 버틸 수 있느냐 없느냐, 그리고 그 공간을 어차피 이게 일반 매장이 아니라 플래그십 스토어처럼 이제 홍보에 대한 역할을 두면서 오픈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제 그런 관점으로서 바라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이제 피츠커피나 인텔리젠시아 커피 같은 이제 유명한 다른 미국 브랜드들도 또 진출을 준비하고 있다고 얘기가 들려오더라고요. 왜 이렇게 한국 시장을 노리는 걸까요?
카페 커피 공화국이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그 정도로 커피를 많이 사랑하는 그런 지역이기 때문에 내가 가지고 있는 브랜드의 파워가 좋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시장성이 있다라고 보는 거겠죠.
네.
통계적으로 봤을 때는 유럽이 가장 최대 많이 사용을 하죠, 커피가.
네.
그런데 같은 기간 동안 이제 시장의 성장성을 봤을 때 아시아 태평양 쪽을 전문가들이 훨씬 더 성장성을 높게 본다라고 해요. 거기에서 한국은 프랑스에 이어서 두 번째로 연간 커피 소비량이 많은 나라예요. 한 360잔 정도 연간에 소비를 한다고 하죠.
네네.
세계의 평균이 한 161잔 정도인 걸 감안하면 엄청나게 많은 숫자이죠.
네네네.
아시아 태평양 중에서도 커피 소비 문화가 많은 한국을 택하는 건 전략적인 판단에서도 괜찮다라는 좀 생각이 듭니다.
저도 많이 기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두 잔 이상은 마시기 때문에.
K 직장인들이라면 뭐.
<laughs> 네네.
맞습니다.
<laughs> 인텔리젠시아 같은 경우는 또 스페셜티 커피로 유명한 브랜드잖아요.
네.
그런 로스터리에서 원두를 가져오는 경우는 많이 봤어도 직접적으로 이렇게 진출하는 경우는 또 잘 못 봤던 것 같은데, 그 전주현 바리스타님이 그 세계 챔피언십 우승하고 나서 또 한국 시장이 주목받는 것 같다는 느낌도 저는 그냥 소비자로서는 들기는 하더라고요.
네. 한몫하죠. 네, 한몫하죠. 아무래도 그 SCA라고 하는 Specialty Coffee Association이라고 하는 그 협회에서 아무래도 한국 마켓을 되게 예의주시해요. 그리고 전주현 바리스타님께서 월드 바리스타 챔피언십에서 아무래도 진짜 월드 챔피언이 되고 난 다음에 아무래도 한국 커피 씬이 좀 주목받게 된 것도 있죠. 그 스페셜티 커피 하시는 사람들 사이에서는 그 나라의 월드 바리스타 챔피언이 있냐 없냐도 좀 보거든요.
팀홀튼이라는 이 커피 브랜드가 한국 시장에서 가지는 강점이랑 약점들을 한두 가지씩 이렇게 짚어주시고 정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소위 그 오픈바를 극복을 하고 한국에 잘 정착할 수 있을 거라고 보시는지.
일단 1년 정도는 좀 지켜봐야 되지 않나 싶어요. 초기에 신논현점이 오픈하고 선릉에도 오픈을 하고 이후에도 계속 확장을 하고 있겠죠. 단지 중요한 거는 과연 어느 정도 매출액이 발생될 수 있을까? 초기에 매출 포텐셜이 극강하게 나오지 않는 상황이라고 하면은 아마 5호점 이후부터는 매장 위치를 선정할 때 정말 많은 고민이 되고 좀 주저하게 되는 부분도 생길 것 같아요. 하나의 브랜드가 매출액이 충분히 나오고 경쟁 대상과 이제 경쟁을 했을 때 충분한 경쟁 우위가 있을 때는 자신 있게 들어갈 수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뭐 A 상권을 바라볼 때 투썸이나 파스쿠찌 이런 브랜드보다 우리가 계속 매출액이 양호하게 나왔다, 스타벅스 이상으로 나왔다라고 하면은 이미 그런 브랜드가 있다 하더라도 내가 자신 있게 들어갈 수가 있는데, 만약에 그 매출에 대한 스펙트럼이 애매한 위치에 계속 속해 있다라고 하면은 선뜻 들어가기가 애매한 상황들이 생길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초기에 어떤 오픈되는 5개, 10개 정도의 매장에 대한 추이가 좀 이게 정착될지 안 될지의 큰 차이를 가릴 것 같습니다.
팀홀튼의 강점이라고 하면 좀 적절하게 다 복합적인 요소를 한 번에 모아놓은 곳 같아요. 여기 들어갔더니 베이커리도 괜찮고 커피도 뭐 나름 맛있고 스프도 있고 식사도 대용이 가능하다라고 하는 그 메뉴군들에 있어서는 충분히 강점일 것 같고, 단점이라고 하면 이게 되게 애매한 포지션일 수 있다. 오히려 가장 중요한 건 아직 밝혀지진 않았지만 가격.
네.
그게 진짜 이 팀홀튼을 더 빵 튀울 수 있을지 없을지를 살려낼 수 있는 아주 중요한 부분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